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십이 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와 씨에이치가 수직이고 에이비가 십, 비씨가 팔일 때 sin x 곱하기 탄젠트 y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이 문제도 먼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길이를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면 빗변인 십의 제곱에서 팔의 제곱을 빼면 되죠. 따라서 삼십육이니까 계산을 하면 육이 되죠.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이므로 각 X 플러스 각 Y는 구십 도가 되겠죠. 또 다른 직각삼각형 씨에이치비에서 삼각형 씨에이치비에서 각 Y 플러스 각 B가 구십 도죠. 이므로 각 B가 바로 X와 같겠죠. 그래서 각 B의 크기는 각 X와 같다가 됩니다. 또 다른 직각삼각형 씨에이에이치에서 보면 각 X 플러스 각 A가 구십 도죠. 이므로 좀 전에 위에서와 같이 좀 전에 좀 전에 위에서와 같이 각 A는 각 Y하고 같죠. 자, 따라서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sin x는 sin b와 같고 바로 십분의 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약분하면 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탄젠트 y를 보면 바로 각 y는 a와 같으므로 탄젠트 a를 구하는 것이고, 탄젠트 a는 육분의 팔이죠. 약분하면 삼분의 사가 되고 구하라는 값은 sin x 곱하기 탄젠트 y이므로 sin x는 오분의 삼, 탄젠트 y는 삼분의 사가 되어서 계산하면은 오분의 사가 되죠. 십삼 번은 다음 그림을 이용해서 탄젠트 십오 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탄젠트 십오 도의 값을 알기 위해서 먼저 삼각형 A B D에서 각 디에이비는 삼십 도에서 십오 도를 뺀 거죠. 따라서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 각과 이 각의 합은 삼각형 에이비디의 외각과 같다. 그래서 디에이비가 십오 도라는 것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또 직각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사인 삼십 도를 구해보면 에이디분의 이가 되죠. 그래서 에이디를 구하면 사인 삼십 도분의 이가 되죠. 그래서 이 나누기 사인 삼십 도이므로 계산을 하면 이 나누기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계산 결과는 이 곱하기 이가 되어서 사가 되겠습니다. 물론 역수를 취하면 일분의 이죠. 다음에는 직각삼각형 역시 에이디씨에서 탄젠트 육십 도를 구해보면 이분의 씨디가 되죠. 따라서 씨디는 이 곱하기 탄젠트 육십 도가 되어서 계산하면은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이 되겠죠. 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비씨의 길이는 비디 더하기 디씨가 되겠죠. 또, 어, 비디는 에이디와 같기 때문에 비디를 에이디로 바꿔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디는 좀 전에 구해서 사라는 것을 받고 플러스 디씨는 이 루트 삼이죠. 따라서 탄젠트 십오 도는 비씨분의 에이씨가 되니까 좀 전에 구한 비씨는 사 플러스 이 루트 삼분의 에이씨가 이죠. 그래서 약분하고 정리를 하면 이로 나누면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 되고 유리화를 하면 이 플러스 루트 삼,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어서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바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과정중심 평가 문제로 각 씨에이비가 삼십 도인 직각삼각형 씨에이비가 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씨에이비의 빗변 씨에이를 한 변으로 하고 각 디에이씨가 삼십 도인 직각삼각형 디에이씨를 그리고 이와 같은 과정을 반복하여 세 직각삼각형 이에이디, 에프에이이, 지에이에프를 그렸을 때 그림을 보면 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먼저 일 번은 에이지가 삼십이 센티미터일 때 에이지 제일 마지막에 요 길이가 삼십이 센티미터일 때 에이에프, 에이이의 길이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에이에프로부터 찾아가면 되겠죠. 먼저 삼각형 지에이에프가 직각삼각형이므로 코사인 삼십 도를 찾으면 코사인 삼십 도는 빗변인 에이지분의 에이에프가 되겠죠. 에이지가 삼십이이므로 삼십이분의 에이에프. 그래서 에이에프를 구해보면 삼십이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따라서 에이에프는 십육 루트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단위는 센티미터. 에이이의 길이도 같은 방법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에이이를 구해보면 직각삼각형 에프에이이에서 생각하면 되겠죠. 에프에이이에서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코사인 삼십 도를 나타내보면 에이에프분의 에이이가 되죠. 그러면 에이에프는 좀 전에 구했죠. 십육 루트 삼 에이이. 따라서 에이이는 십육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가 되어서 십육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따라서 계산하면은 팔 곱하기 삼, 이십사가 되죠.
그래서 에이에프와 에이이의 길이를 구해봤습니다. 다음 이 번은 에이지가 A 센티미터라고 할 때, 에이지가 이제 삼십이가 아니고 A 센티미터라고 할 때 에이비의 길이를 A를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자, 이것은 직각삼각형 지에이에프에서 앞에서 일 번을 풀었던 방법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를 하면 제일 먼저 에이지분의 에이에프가 되죠. 그리고 에이지가 A라고 했으니까 A분의 에이에프가 되겠습니다. 이므로 에이에프를 구해보면 에이에프는 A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죠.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므로 에이에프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겠습니다. 역시 길이 단위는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를 써주고, 그 다음에는 또 두 번째 생겨나는 삼각형 A, 어, 에프에이이에서 다음 삼각형 에프에이이에서 마찬가지로 코사인 삼십 도를 하면 이제는 에이에프분의 에이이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므로, 이므로 에이이는 에이에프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인데 에이에프는 좀 전에 이분의 루트 삼 에이로 구했죠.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는 코사인 삼십 도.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에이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는 역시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분의 루트 삼. 자, 그래서 이것을 보면 좀 전에 에이에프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였죠. 이거는 이분의 루트 삼이 두 번 곱해지고 A가 되죠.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에이지는 A라고 했을 때 에이에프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고 에이이는 이분의 루트 삼에 제곱을 해서 A가 되고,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또 이분의 삼이, 이분의 루트 삼이 곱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의 오제곱 A가 되고, 자, 이것을 정리를 하면 이의 오제곱은 삼십이죠. 루트 삼을 거듭해서 다섯 번을 곱하면 루트 삼을 두 번 할 때 삼이 되니까 삼, 삼은 구 루트 삼. 자, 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A는 그대로 있고 단위는 센티미터. 따라서 에이지가 에이 센티미터일 때는 에이비는 삼십이분의 구 루트 삼 에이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보면 에이비의 길이가 삼십이분의 구 루트 삼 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상으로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